네, 작두신당의 정정은입니다. 우리가 과오가 드러난 게 지금 코로나부터 아닐까요? 우리가 전 세계적으로 우리가 어떤 환경에 대해서 우리가 태무심하고 잘못했을 때 우리가 여기에서 과오가 드러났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지구의 온도가 높다 낮다, 뭐 지구의 온난화가 있다 없다 그 얘기를 하시는 거거든요. 이것도 과오거든요. 이렇게 드러났을 때는 본인들이 최소 기본으로 3년, 그리고 최장 우리가 보는 거는 9년까지 가거든요. 이렇게 해서 본인 보고 자숙해라 그러거든요. 이때 내가 만약에 자숙하거나 본인들이 내가 뭔가 저지른 가오라는 거는 본인 스스로 아시잖아요. 그죠? 나의 잘못에 대해서 내가 뭔가 잘못이 있었기 때문에 세상에 어떤 잣대들이 들어온 거거든요. 이렇게 됐을 때는 3년에서 최장으로 9년까지는 본인들이 무조건 여기에 납딱 엎드려서 본인들이 처리를 하셔야 됩니다. 이 과오가 들어와서 뭔가 나한테 하는 사업이 일때까지 잘 되다가 어느 날 갑자기 사업이 털컥 할 때가 있고요. 자손들이 너무 말 잘하고 글 잘하던 우리 자손들이 어느 날 갑자기 부모하고 대립되는 관계가 나오고 부부에도 서로 트러블들이 나오는 거거든요. 요럴 때는 본인들 스스로 보고, 아, 너에게 이렇게 기회를 한번 줄 테니 네가 스스로 요렇게 뭔가가 잘못된 것이 어디에서 왔는지, 우리가 1년 전에 내가 이 사람하고 어떤 문제에서 왔는지, 아니면 3년 전에 내가 저 사람한테 돈 떼먹고 도망가서 내가 지금 사기 사건으로 내가 내 돈이 다 날아가는 건지, 이렇게 돌아보시면 안 되겠느냐 하셨거든요. 근데 이 여기에 대한 거는 돌아보지 않고 왜 이 사람들이 나에게 갑자기 와서 이 잣대를 들이대느냐 하는 거거든요. 이 잣대를 누군가 들이댈 때는 우리가 법을 위반했을 때는 위에서 또 어떤 법적인 문제에서 이 사람들이 잣대를 대고요. 사업을 잘못했을 때는 경영을 잘못했다고 경영자가 잣대를 들고 오고, 부모 자식 간에 잘못했을 때는 자식이 부모가 서로 잣대를 들고 오는 거. 이거는 뭐냐면 내가 볼 때 너는 선을 이렇게 일직선으로 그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니야, 멀리서 보니까 약간 얘가 지금 내려갔어. 이래 내가 차 가지고 와볼까? 이렇게 대볼까? 이러는 거. 이래서 잣대를 대는 거거든요. 눈으로 드러나지 않으면 사람들이 굳이 잣대 안 돼요. 본인 보고 그냥 아침이면 열심히 살고 저녁이면 웃고 헤어졌는데 본인에게 잣대 대고 싶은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신도 없습니다. 본인에게 하고 싶은 생각이요. 잘하고 있는데 왜? 근데 이게 틀렸기 때문에 요게 잣대를 대거든요. 근데 이때 기분 나쁘다, 짜증난다, 네가 뭔데, 왜 이렇게 하시지 말으시고, 아, 내가 누군가의 어떤 잣대가 왔을 때는 돌아와야 되는 거거든요. 내가 지금 거쳐온 발걸음에서 저 사람에게 어떻게 했지? 아, 저 사람 내가 어떤 금전으로 어떤 실수를 했지? 언변으로 내가 말을 어떻게 잘못했지? 여기에서 되잡아 가라는 거거든요.
3년에서 우리가 최장으로 9년을 본다라는 것은 적어도 3년, 내가 이 시간 정도면 본인의 잘못했던 것들이 조목조목 드러나요. 정말로 내가 잘못해서 내가 인정, 스스로 본인이 아, 나 인정해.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인정해서 여기에 대한 잘못을 내가 찾겠습니다라고 하셨다라면 본인이 잘못된 걸 하나하나 본인 머릿속에 3년 전에 어떻게 기억해? 아니요, 기억나대요. 기억나대요. 그러면서 내가 이때 잘못했구나. 아, 이때 이랬구나. 이때 이랬구나. 내가 찾아지더라고. 그러면서 내가 철저부심으로 잘못된 거를 깨치고 벗어내고 거기에서 공부하고 이랬으니까 다시 3년이 되니까 나는 새로운 좋은 사람들의 연법이 내가 굳이 저 사람들을 어떻게 해서 할 필요 없이 인연법들이 만나지고 내가 하는 일이 편안해지고 내가 사람들 앞에서 이 잣대 가지고 전전긍긍할 필요가 전혀 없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세상에 대한 원망을 하지 말고 너에 대한 잘못을 돌아봐라. 항상 그 얘기를 하셨기 때문에 저 역시 뭐 당당해서 이 얘기를 하는 건 아니나 마침 질문들이 그래 있어서 물어봅니다. 이양지사면 재수 없어서 9년까지 가서 본인 답답해서 한을 갖고 끌어안고 나중에 9년째쯤 돼서 통곡하지 말으시고 3년으로 끝냅시다. 가장 간단하게, 가장 간단하게 끝내고 아, 내 잘못해서 인정. 그 다음 내 잘못한 거 어디지 되돌아보는 거. 1년 가고 2년 전에 가고 3년 전에 가고. 그래서 이 과오에서 빨리 탈출하시면 신에서 본인한테 잣대를 들이댈 일이 전혀 없고 본인의 이 줄이 아, 나 혼자 고집 내세워서 이렇게 올라갔던 걸 끝까지 나는 일직선이라고 고집 세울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면 반드시 내가 사람과 나보다 더 똑똑한 사람, 나보다 더 현명한 사람, 나보다 더 잘난 사람이 와서 나한테 말 한마디 못하게 딱 들이대면 그때 돼서는 정말 쪽팔리거든요. 그래서 지금 빨리 그런 과오가 있거든. 지금 쪽팔리고 3년을 본인이 잘 시집을 살아서 본인에게 새로운 인연법이 온다라는 거는 헌 부대는 버리고 새 술은 새 부대에 담듯이 새로운 인연들이 와서 나를 인정하고 다시 나를 위로 이렇게 올려주는 기쁜 일들이 승승장구하게 있더라. 저는 그렇게 겪어봤습니다. 네, 작두신당의 정정은이었습니다.